JJ for you, UJJ.com.
안녕하세요. 이교희입니다. 자, 이제 스텝 2 강의를 마무리를 짓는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서 이제 Part 2의 신학원 full test 부분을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복습 충분히 하셨죠? 알려드린 패턴들 잘들 복습들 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 다 풀어보신 거죠? 자, 아직 다 풀어보지 않으셨다면 잠깐 동영상 강의 멈추시고 다 풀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막바로 첫 번째 문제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입니다.
Where will the medical conference be held next year?
Where will the medical conference be held next year? 자, 내년에는 그 의학 컨퍼런스가 어디에서 열릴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자, where 의문문 나왔습니다. 자, 의문사 의문문들은 거의 대부분 패턴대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는 거죠. 자, where 의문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이 in 다음에 장소, at 다음에 장소, on 다음에 장소 라고 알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이 나오는 게 뭐였어요? 그렇지. Across였었죠. Across 다음에 장소 있었고, 그 다음에 대부분 이렇게 장소 전치사가 나온 다음에 장소가 사용되죠. 뭐 beside, by, next to, 뭐뭐 옆에라든가 near 다음에 장소라든가 close 다음에 장소라든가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 가지 패턴들을 정리해드렸었고, 그 다음에 전치사 말고 동사를 쓰는 경우도 있었죠. 예, 동사 check라든가 또는 try 다음에 장소 이렇게 써가지고 어디 어디 한번 가보세요. 이런 것도 제가 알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장소 부사들 많이 외우라 그랬었죠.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라고 했었죠? 예, over there 라든가 또는 around the corner. 예. 요 두 개의 장소 부사가 가장 많이 출제된다고 잊어버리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런 거 말고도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면 다 정답이 되는 거죠. 자, 제가 알려드린 패턴들을 요거 외에 아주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자꾸자꾸 예문들을 많이 읽으면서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의학학회가 내년에는 어디에서 열릴까요? 라고 물었는데
A. In Sydney.
in 다음에 장소니까 정답 골라버리시면 되는 거죠. 간단하죠?
B. Next March.
Next March. 자, 내년 3월이라고 말을 했으니까 이거는 뭐예요? Where가 아니라 when에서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게다가 next를 반복하면서 지금 오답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 For the conference call.
for the conference call, 질문에 conference를 대답해서 반복시키면서 오답을 또 유도하고 있으니까 자, 오답을 또 잘 골라내셔도 정답이 딱 정답 나오는 거죠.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뭐를 잘할수록 고수가 된다? 예, 오답. 오답을 잘 골라내는 사람이 고수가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항상 이 오답을 골라내는 거에 대해서 아주 여러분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답을 딱딱 골라내도 정답을 알 수 있고요. 패턴을 여러분이 외우고 있어도 아주 쉽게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12번.
When does the train for Manchester leave?
When does the train for Manchester leave? 자, 맨체스터행 기차가 언제 출발하는 거죠? 라고 물었습니다. 자, when 의문문 나왔는데 when 의문문은 반드시 뭐를 간파해라? 그렇지. 시제를 반드시 간파하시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when 의문문의 패턴을 시제별로 따로따로 정리를 해드렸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반드시 when does를 알아들어야 된다는 거죠. 아, when 의문문 현재구나. 자, when 의문문의 80% 정도는 when 의문문 현재나 미래 시제로 출제가 된다고 했어요. 자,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이 in 다음에 시간, next 다음에 시간이었었죠. 이게 가장 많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뭐 at 다음에 시간 나오면 정답인데, at 다음에 시간이 무조건 at 다음에 몇 시 몇 분 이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랬죠. 이런 거 외우라 그랬죠. At the 뭐 end of the month. 그죠? 이런 표현들은 다 외우시라 그랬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있었죠. At이 아니라 시간 표현 중에 이런 거 half past four 이런 표현들 알려드렸었죠. 4시 반에서 past나 to 쓰는 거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제가 알려드렸던 게 at the next board meeting, 뭐야? 다음번 이사회 회의 때라는 거죠. 이런 표현이 나와도 at 다음에 시간으로 알아들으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at 다음에 시간도 있었고 또 많이 나오는 게 by 다음에 시간이 있었죠. 그 중에 특히 많이 나오는 게 이런 거 외우라 그랬죠. By the end of the week. 그죠? 또 by the end of the month, by the end of the year 아주 많이 나온다 그랬었죠. 이런 것들은 통째로 외우고 있어야 되고, 자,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전치사들이 있었죠. 뭐 between을 사용할 때도 있었고, 그죠? 또 뭐 within도 있었고, 아주 뭐 전치사가 여러 가지가 있었고 전부 다 요거 뒤에 시간 이런 식으로 대부분은 전치사 플러스 시간 요 패턴으로 나온다 그랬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외에도 뭐 부사들도 많이 외우라 그랬죠. 자, 미래 시제 나타내는 부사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예. Soon하고 tomorrow가 제일 많이 나오는 거였었죠. 예, 요거 외에도 뭐 여러 미래 시제만 다 정답이 되는 거니까 시간 부사들은 또 잘 외우두시라고 했었습니다. 자, 패턴 알려드린 거 잘들 공부들 하시고요. 자, 그래서 맨체스터행 기차가 언제 출발하냐라고 물었습니다.
A.
At 10:45.
너무 쉽게 나온 거죠. at 다음에 시간 듣고 정답 골라 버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B.
I'll be back on Wednesday.
I'll be back on Wednesday라고 했죠. 자, 기차가 언제 출발하니? 라고 했는데 내가 돌아올 거다 이래버리면 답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오답도 잘 골라내셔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C.
50 kilometers away.
50 kilometers. 자, 거리의 단위 있죠. kilometers라든가 또 miles라든가 또 blocks. 이런 거리의 단위가 들렸을 때 정답이 되는 유형이 있었죠. 뭐였어요? How far 였었죠. 이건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답도 잘 골라내시고요. 자, 오답을 골라내셔도 정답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문제.
13번입니다.
You haven't reviewed the proposal yet, have you?
You haven't reviewed the proposal yet, have you? 자, 기획안 아직 검토 안 하셨죠? 그렇죠? 라고 물었습니다. 자, 항상 주어하고 동사까지가 중요하다 그랬었죠? You haven't reviewed. 앞대가리만 잘 이해하시면은 뭐 뒤에는 좀 어렵게 나와도 못 알아들어도 다 해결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검토 안 하셨죠? 라고 했는데
A. It has a nice view.
It has a nice view. 자, 질문에 reviewed, 대답에 view에서 발음을 반복하면서 오답을 유도했죠. 그 다음에
B. For about 2 months.
For about 2 months. For 다음에 지금 기간 표현이니까 이거 어디에서 답이라 그랬어요? 그렇지. How long에서 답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지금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오답 잘 골라내시고요.
C. No, not yet.
뭐가 들리면 답이다? Not yet. 자, yes 대신하는 표현들, no 대신하는 표현들 매일매일 한 번씩 읽고 계시죠? 몰라 하고 yes, no 대신하는 표현들하고 그 다음에 제안 부탁 의문문에 그 동의 거절하는 표현들 있죠? 걔네들은 매일매일 읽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잘 기억을 하셔가지고 시험장에서 하여튼 들리면 반사적으로 답을 고르시는 거예요. 자, no를 대신하는 표현 중에서는 이 not yet이 제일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1년에 한 7, 8번씩 나오니까 들리면 바로 고를 수 있도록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죠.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14번.
Do you have any seats available?
Do you have any seats available? 자, 빈자리가 있나요? 라고 물었는데
A.
Of course.
아, 마찬가지죠. Yes를 대신하는 표현 중엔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당근이지 라고 했어요. 자, of course보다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라고 했어요? 그렇지. Sure가 제일 많이 나오고 sure뿐만 아니라 of course라든가 또는 certainly라든가 이런 식의 당연하지라는 표현들이 들리면 다 정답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잘 골라주시고요, 정답. 그 다음에
B.
Keep the valuables in the safe.
질문에 available, 대답에 valuable 해서 비슷한 발음으로 또 오답 잘 골라내시고요.
C.
So do I.
So do I. 자, 주어 동사만 알아들어도 해결되는 거죠. 갖고 계신가요? 저도요. 이러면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또 오답도 잘 골라내시면 돼요. 자, 주어 동사 잘 들으시고, 뭐 오답 잘 골라내시고, 아주 뭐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시면 너무너무 쉽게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외울 거 잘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15번.
This photocopier is broken again.
This photocopier is broken again. 자, 이 복사기가 또 고장이 났어요.
A.
Yes, we need to take a break.
Yes, we need to take a break. 자, 질문에 broken, 대답에 break 하면서 또 비슷한 발음으로 오답 유도하는 거죠. 그 다음에
B.
Why don't I call the maintenance department?
Why don't I call the maintenance department? 라고 했죠. 자, 복사기가 또 고장났어요. 그럼 제가 시설관리 부서에다가 전화할까요? 라고 물었으니까 자연스러운 대화는 B 되는 거죠. 정답 골라주시고.
C.
That's not a good idea.
That's not a good idea. 복사기가 또 고장났어요. 그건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닌데요. <laughs> 전혀 이건 대화가 안 되는 거죠. 또 오답 골라내셔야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그럼 찍으시라고 그랬죠. 자, 어떻게 대답하는 게 답이다? 반문하는 게 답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진짜 모르겠을 때 최후의 수단으로 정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0번 찍으면 9번 정도 정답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16번으로 갑니다.
How soon can you take me to the museum?
How soon can you take me to the museum? 자, 저를 얼마나 빨리 이 박물관까지 데려다 줄 수 있겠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how 의문문의 유형으로 알려드렸었죠. 자, how 의문문 유형 중에서 알려드렸던 게 how soon, 또 how quickly, 또 how late 유형 알려드렸어요. 자, 대답이 어떻게 나온다고 했어요? 그렇지. when 의문문, 현재, 미래 시제 패턴이랑 똑같다 그랬죠? 특히 많이 나오는 게 뭐라 그랬지? by 다음에 시간, 또 until 다음에 시간, 또 at 다음에 시간. 요 패턴이 특히 많이 정답으로 출제가 된다라고 했었죠. 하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하여튼 when 의문문처럼 이 패턴이 나오면 정답이 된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자, 얼마나 빨리 저를 데려다 줄 수 있겠어요?
A.
The sooner the better.
The sooner the better. 자, 질문에 soon, 대답에 sooner. 그래서 비슷한 발음으로 오답 잘 골라내시고요.
B.
Probably by 2 p.m.
Probably by 2 p.m. 이라고 했죠. by 다음에 시간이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정답 골라주시고.
C.
2 or 3 times a year.
Two or three times a year. 1년에 두세 번. 이건 빈도 표현이죠. 빈도 표현은 어디에서 답이라고 했어요? How soon이 아니라 how often에서 답이라고 제가 또 정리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유형을 파악을 하시고 또 오답을 골라내셔야죠. 자, 오답 골라내셔도 또 역시 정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7번으로 갑니다. 17번.
Could you show me your passport and ticket?
Could you show me your passport and ticket? 자, 여권이랑 표를 좀 보여주시겠어요? 라고 could you? 라고 물었으니까 부탁하는 질문이죠. 동의하거나 거절하는 표현 들리면 정답이니까 그 문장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A. Of course, here you are.
그러니까 뭐가 들리면 답이라고요? Of course. 자, 동의하는 표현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sure, of course, certainly, absolutely 하는 당연하지 표현이 가장 많이 나온다 그랬었죠. 정답 바로 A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B. I passed the test.
I passed the test 라고 했죠. 질문에 passport, 대답에 pass 해서 또 비슷한 발음으로 오답이죠.
C. Just once.
Just once. 여권 좀 보여주겠어요? 딱 한 번만요. <laughs> 대화가 전혀 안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뭐 전혀 엉뚱한 소리니까 잘 골라내시기 바랍니다. 자연스러운 대화가 되는 거 당연하지 들어있는 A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8번 문제 보겠습니다.
Weren't you supposed to attend the seminar at San Diego State University?
Weren't you supposed to attend the seminar at San Diego State University? 자, 샌디에고 주립대학에서 하는 세미나에 참석하기로 되어 있지 않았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자, 주어 동사까지만 잘 알아들으세요. Weren't you supposed to attend? 참석하기로 하지 않았어요? 요 정도만 잘 기억하시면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A.
Unfortunately, it was a graduation present.
Unfortunately, it was a graduation present라고 했죠. 질문에 대학교가 나왔기 때문에 graduation 이런 식으로 연상되는 표현으로 지금 오답을 유도하고 있는 거죠. 자, 참석하기로 되어 있지 않았었나요? 그거 졸업 선물이에요. 대화가 안 되죠.
B.
We graduated from the same university.
얘는 또 뭐를 반복했어요? 그렇지. University를 아예 반복시키면서 오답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절대로 속지 않도록 잘 골라내시고요. 오답.
C.
It's been put off until next week.
It's been put off until next week. 자, 참석하기로 되어 있지 않으셨어요? 연기됐어요. 자연스러운 대화 C 골라주시면 되는 거죠. 알겠죠? 항상 주어하고 동사 나오는 앞부분만 잘 이해를 하시면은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18번 문제 봤습니다. 다음 문제 갑니다. 이제 19번입니다.
Where did you see the advertisement aired?
Where did you see the advertisement aired? 자, 광고가 어디에서 방송되는 걸 보신 거죠?
A.
On Channel 7.
On Channel 7. 자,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이죠. On 다음에 장소 듣고 정답 골라주시고요.
B.
Our new line of cosmetics.
Our new line of cosmetics. 자, 우리의 새 화장품 제품군이요. 자, 질문에 advertisement, 광고에서 연상되는 표현으로 오답 유도하는 거 아시겠죠? 네, 잘 골라내시고. 그 다음에
Last Friday.
Last Friday 같은 것들은 뭐야? Where가 아니라 when에서나 정답이 되겠죠? 역시 오답 잘 골라내시고. 그러니까 B나 C는 전부 다 where만 알아들어도 역시 다 오답이라는 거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의문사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저 의문사만 들어도 정답, 오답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정답 찾아낼 수 있죠, 지금. 자, 그 다음에 19번 문제 봤고요. 이제 20번으로 넘어갑니다.
When will management announce the new vice president?
When will management announce the new vice president? 자, 이 경영진이 새 부사장을 언제 발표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A.
Yes, I'm supposed to make a presentation.
일단 왜 오답이에요? 예, yes 때문에 오답이죠. 일단 의문사 의문문은 yes, no 들리면 오답 다 골라내시고.
B.
Not until next Wednesday.
자, 뭐가 들리면 답이다? 예, not until. 요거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시제랑 관련 없이 무조건 when 의문문에서 얘네들이 들리면 다 답이라고 했었죠. 자, 그때 제가 알려드렸던 게 뭐였어요? 자, not으로 시작하는 거 세 가지. Not until, 또 not before, 또 not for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 세 가지 뭐였어요? When, while, 또 as soon as. 요걸로 시작하면 다 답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전에 후에 하는 거 before, 또 after. 요걸로 시작하면 또 다 정답이라고 했었습니다. 특히 많이 나오는 게 얘는 not until이 많이 나오고 또 접속사 중에서는 as soon as가 자주 나온다 그랬었죠. 그 다음에 before, after 중에서는 after가 좀 더 많이 나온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뒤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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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너무 길어서 좀 못 알아듣는다 할지라도 상관없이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대부분 다 안전하다 그랬었죠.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not until이 들리는 순간 아, 정답 이러고 딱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
That's what the memo says.
That's what the memo says. 이 문장도 우리가 공부했었죠. Yes를 대신하는 표현으로 제가 그때 정리해 드렸었어요. 자, 의문사 의문문 yes, no는 답이 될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오답을 잘 골라내셔도 정답을 다 알아낼 수가 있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21번.
How are you planning to go to the airport?
How are you planning to go to the airport? 자, 공항까지 어떻게 가실 계획이세요? 라고 물어봤죠. How 의문문에서 세 번째 유형으로 제가 이거 알려드렸었어요. How get to, how go to, how commute to, 또 how travel to. 이렇게 제가 유형을 정리해 드렸었죠. 또 여기에다가 하나 덧붙여서 how be transported 이라고 제가 how 의문문의 유형을 정리해 드렸었습니다. 자, 대답에서 어떻게 나오면 답이라 그랬어요? 그렇지. 교통수단 혹은 길 이름만 들렸다면 다 답이라고 제가 이 패턴을 알려드렸었죠. 자, 공항까지 어떻게 가실 거예요? 라고 물었는데
A. Probably by telephone.
telephone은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B. The flight has been canceled.
The flight has been cancelled. 자, 지금 flight가 나왔는데 지금 요걸 듣고 골라버리시면 안 돼요. 질문에 airport에서 연상되라고 지금 써놓은 거거든요. 자, 지금 이 문제는 약간 함정이 들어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뭐 타고 가실 거예요? 라고 한 건데 지금 비행기가 취소됐어요는 답이 안 됩니다.
C. Mr. Flores will give me a ride.
Mr. Flores will give me a ride 라겠죠? 자, 어떻게 가실 거예요? 라고 했는데 태워준대요. 이렇게 교통수단 나왔을 때 정답 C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문제를 꼬아놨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셔야죠. 자, 21번 문제 이렇게 해서 C 정답 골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Why don't I deliver the package for you, Janet?
Why don't I deliver the package for you, Janet? 자, Janet, 제가 당신 대신에 그 꾸러미를 전달할까요? 라고 말한 거죠. 뭐야? Why don't I니까 제안하는 질문입니다. 이유를 물어보는 질문으로 착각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A.
The shipping charge has increased recently.
The shipping charge has increased. 자, 질문에 deliver, 대답에 shipping 이런 식으로 연상되는 표현으로 지금 오답을 또 유도하는 거죠.
B.
The products should be adequately wrapped.
The product should be adequately wrapped 라겠죠. 자, 질문에 package, 이게 포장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adequately wrapped 뭐야? 적절하게 포장한다 해서 연상되는 표현으로 오답을 또 계속해서 유도하고 있어요.
C.
Oh, I'd appreciate that.
Oh, I'd appreciate that. 자, 이 문장도 제가 그때 이렇게 쭉 밑줄 그어드리면서 아주 자주 나오는 거니까 잘 외워라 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제가 뭐 해드릴까요? 라는 제안 나왔을 때, 아, 그래 주시면 고맙죠 라는 요 대답 아주 자주 정답으로 사용되니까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들리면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2번 문제도 풀어봤고요. 다음 문제 갑니다. 자, 23번입니다.
Haven't you seen the new advertising director yet?
Haven't you seen the new advertising director yet? 자, 새로 오신 광고 담당 이사님 아직 못 보셨나요? 라고 물었는데
A.
I haven't had time yet.
I haven't had time yet. 자, 어떻게 나오면 답이라 그랬어요? 그렇지. 세 가지 얘기했었죠. Don't have Time. 자, Part 2에서 얘네들은 뭐 들리기만 하면 답이라 그랬잖아. 그죠? 또 뭐라 그랬어요? Too busy. 그죠? 또 too much work 있었죠? 예, 바쁘다, 시간 없다. 이런 말들은 Part 2에서 항상 정답으로 사용된다 그랬습니다. 정답 골라주시고 바빠서 못 봤어요 라는 거죠.
B.
I think our old advertisement is better.
자, I think our old, 지금 영국 발음으로 뭐라고 했어요? Advertisement라 그랬죠? 미국 발음으로 advertisement. 자, 발음이 다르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미국 발음 advertisement, 영국 발음 advertisement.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질문에 advertising, 대답에 advertisement라고 했죠. 아, 이거 좀 지울게요. 이렇게. 자, 그래서 비슷한 발음으로 지금 또 오답을 유도하는 거죠. 잘 골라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C.
Yes, he's the director of the new movie.
자, 뭐를 반복했어요? 그렇지. director, director 반복하면서 지금 또 오답을 유도하는 거니까 자, 이 문제 역시 오답만 잘 골라내셔도 아주 쉽게 정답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23번 문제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문제. 자, 24번.
Could you tell me where the nearest subway station is?
Could you tell me where the nearest subway station is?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이 어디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래요? 라고 물었습니다. 간접 의문문은 뭐라 그랬어요? 중간에 나오는 의문사를 놓치면 절대 풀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대신에 이 의문사만 알아들으면 아주 쉽게 해결이 되는 거죠.
A.
A hardware store may sell one.
질문에 where, 대답에 hardware, 이 where 부분을 반복하면서 오답을 또 유도했어요. 오답 잘 골라내시고요.
B.
I just found it.
I just found it. 자, 지금 막 제가 찾았어요. Where에 대한 답이 안 돼요.
C.
It's on Wilshire Avenue. Just turn left at that intersection.
It's on Wilshire Avenue. 자, where 의문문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 on 다음에 시간, in 다음에 시간, at 다음에 시간, on 다음에 시간이 제일 많이 나오죠? 요 패턴을 듣고 정답 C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패턴 잊어버리지 말고 잘 기억해 두시고 중간에 나오는 요 의문사만 놓치지 않으면 간접 의문문은 뭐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5번 문제 보겠습니다.
Do we have the safety inspection this month or next?
Do we have the safety inspection this month or next? 라고 했죠. 자, 우리가 안전 검열이 이번 달에 있나요? 다음 달에 있나요? 라고 했으니까 this month냐, next month냐 요거를 선택하라는 거죠.
A. The whole factory floor.
The whole factory floor. 자, 공장 작업장 전체요. 질문에 safety inspection에서 연상되는 표현으로 오답을 유도하는 거고요.
B. The schedule says it's on January 8th.
The schedule says it's on January 8th. 이번 달이에요? 다음 달이에요? 1월 8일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 달인지 다음 달인지를 확실하게 말한 건 아니지만 이 달 날짜로 대답을 했으니까 좀 자연스러운 대화가 되는 거죠. 정답 B 골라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C.
No, you'd better keep it in the safe.
자, 이거 왜 오답이에요? 예, no 때문에 오답이죠. Yes, no는 이 선택 의문문에서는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역시 오답을 잘 골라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11번부터 25번까지 15문제를 제가 해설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절반은 다음 강의에서 마저 쭉 해설을 해드리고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까지 했던 거 잘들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